신일산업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일산업이 단기적인 반등 흐름 이후에 이 조정이 아주 깊게 나오는 모습입니다. 자, 직전 고점과 이 단기적으로 저점을 이어서 지금 미들권을 이탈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자, 미들권 하단에서 이제 되돌림이 나오고 있는 모습인데, 일전에 들어왔던 거래량이 지금 크게 빠져나오고 있지는 않은 모습이거든요. 자, 신일산업이 수급적인 부분이 좀 해소가 되어야 되는데 수급적인 부분에 지금 좀 아쉬움이 남는 부분입니다. 자, 전기, 전자제품, 또 소형 선풍기라든지 이 소형 가전 관련 쪽으로 생산하는 기업이죠. 아무래도 이제 중국의 값싼 이 중국산 선풍기가 들어오면서 아무래도 이제 가격이 다시 또 경쟁이 약해지고 있는 모습인데, 일단 신일산업 같은 경우는 항상 여름 전에 이 4, 5월 달 미리 이제 주식을 선취매를 하는 그런 어떤 종목군 중에 하나입니다. 자, 신일산업은 따로 이렇게 이 메모를 해두셨다가 이 4월 달, 5월 달로 진입하는 그 부분의 주가의 흐름 봐서 이 기술적인 흐름상 상당히 양호한 어떤 패턴을 보인다면은, 그렇죠. 거래량과 함께 재료와 함께 매수 포지션을 잡아서 이 4, 5월 달 선취매를 하시고, 그렇죠. 여름이 다가오는 직전 이 상승을 보인 이후에 이 물량을 좀 어느 정도 차익 실현하시는 그런 어떤 전략도 좋은 전략이니까요. 참고적으로 한번 보시고. 자, 신일산업 지금 현재 미들권 이탈을 보이지만, 자, 정배열구도 전환해서 다시 역배열구도로 지금 흐름이 전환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 5일선에 대한 어떤 지지력이 다시 나타나면서 이 다시 5일선 회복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제가 항상 눈이 종목 분석할 때 뭐라고 드렸습니까? 그렇죠? 이 미들권 이탈하면은 이제 최종 매도로 짧게 잡아주시고, 재접근은 단기 추세선 회복 이후에 지지력 행사 2, 3일 되는 것을 확인하고, 바로 상단에 21선이 있다면은 차라리 골든크로스, 재골든크로스가 만들어지면서 거래량 확인하고 들어가라. 이렇게 전략을 많이 드리는데요. 자, 바로 그 부분입니다. 지금 현재 진행 상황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신일산업 신규로 지금 접근을 생각해 보시는 분들은요, 이제 골든크로스 형성 이후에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액면가 하단에 위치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액면가 500원짜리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액면가 하단 종목은 아무래도 이제 만지기 좀 껄끄러운 부분이 있고, 그렇죠. 초보자분들이 잘 대응하기 힘드니까요. 꼭 대응을 이제 매수로 포지션을 잡아주시는 분들은 5% 미만에서 단기 전략으로 한번 접근하셨다가 추세를 잡아가는 모습에서 수익 30% 내시고 잔여 물량으로 추세 매매하시는 그런 어떤 전략이 필요합니다. 자, 지금 아직까지 물량 정리를 하지 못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자, 지금 이 되돌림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데, 이제 여기에서 바로 직전 저점 이 280원, 270원 라인이 깨져버리면은 손절 또는 체중 매도로 잡아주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아, 지금으로서는 이제 21선, 61선 바로 상단에 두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부담감으로 지금 윗꼬리가 나타나고 있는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회복을 보이냐 보이지 못하냐에 따라서 비중 정리해 주시고요. 자, 270원 체중 매도로 좀 짧게 잡아주시면서 대응구조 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신일산업은 지금 현재 뭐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어떤 이 강한 이 재료가 지금 현재 나오고 있지는 않습니다만, 뭐 지금 수급상으로도 뭐 그렇게 큰 문제가 있고 그런 부분은 아닙니다.
아직까지는 이 방향성을 타진하기 위해서 지금 숨고르기가 나오고 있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61선, 21선 바로 상단에 이 300억, 330원 라인을 뚫어준다면은, 그리고 또 지지력을 행사한다면은 단기 상승 탄력은 어느 정도 보일 가능성이 크다. 자, 그래서 단기적인 대응으로 일단 접해 주시고요. 120선 돌파 후 지지력 행사한다면은 그때 추세 다 잡아갈 때 조금 더 길게 보시고 대응구조 임하시는 그런 어떤 전략으로 제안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일산업은 검색을 통해서 실적 재무상태 카페 오시게 되면은 이 내용이 있으니까요. 자, 기본적인 내용도 반드시 짚고 넘어가 주셔야 되겠죠. 자, 외형적 성장은 어느 정도 조금 이 최근 들어 경기가 악화되면서 이 고효율 에어컨보다는 아무래도 이제 이 저가형 이 냉방기가 많이 또 판매가 될 것으로 시장에서 또 예상이 됩니다. 그러나 내적 요인을 따져보게 되면 부채가 좀 높고 유보율이 좀 떨어지는 재무 불안을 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재무적인 내용도 반드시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된다. 자, 이렇게 결론을 내어보도록 하죠. 자, 신일산업이었습니다.
자, 검색창에 이 증권정보 채널 이렇게 검색을 하시게 되면은 이 100% 무료로 운영되고 있는 국내 최대의 주식 카페 증권정보 채널로 이렇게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자, 카페에 들어오셔가지고요, 이 좌측을 보시게 되면은 이 소액주주 운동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이 소액주주 운동이 도대체 무엇이냐? 자, 이 소액주주 운동이라는 것은요, 여러분들이 이 보유하고 있는 주식이 이 재평가를 받을 수 있도록 이 변호사나 펀드 매니저, 이 회계사분들과 같이 이런 전문가가 이 회원님들의 이 기업을 분석하여서 이 저평가 종목의 이 정보를 같이 공유하고 이 불이익이 발생을 했을 시에는 같이 또 대항하는 그런 운동이 바로 이 소액주주 운동입니다. 자, 오셔서 이 글을 읽어보시게 되면 아, 이게 소액주주 운동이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겠고요. 자, 좌측에 이렇게 다시 또 보시게 되면은 이 초보 고수대기 공부방이 있습니다. 여기에 고수대기 동영상 강의가 있는데요. 자, 이 내용을 보시게 되면은 뭐 급등주의 10가지 전제조건 비밀, 뭐 이 여러가지 기법 디테일하게 상당히 잘 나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요게 이 시간이 그렇게 많이 걸리는 부분이 아니니까요. 거의 뭐 3분 영상 전후반이거든요. 그래서 이걸 보시게 되면은 가장 여러분들이 매매하실 때 핵심적인 내용, 꼭 알아야 될 내용, 이것만 알면은 주식 매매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는 그런 내용을 아주 디테일하게 핵심적으로 이 요약을 해서 올려놨습니다. 자, 그리고 이 내용도 한번 꼭 살펴보시고요. 또 좌측에 보시게 되면 UCC 종목 분석이 여러분들이 의뢰하시는 종목을 실시간으로 또 분석을 해드리고, 이 증권정보 채널 고수님들이 올려주시는 회원 추천방, 자, 여기에도 하루에 이 수십 개 종목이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장중에 리딩까지 친절하게 다 되어 있고요. 여기에 리플이 보통 뭐 400개, 500개 달리는 종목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여기에 오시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많은 도움을 얻어가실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여러분들 이 카페 오셔가지고요, 여러 정보도 또 확인을 하시고요, 이 100% 이 무료로 운영되는 국내 최대의 주식 카페 증권정보 채널을 꼭 한번 검색을 하시고 오셔서 많은 정보 얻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